와, 저희 지금 경포로 나가고 있는데,
오늘부터 실질적인 추석 연휴가 시작됐는데요.
근데 강릉은 오늘부터 등축제를 한다고 해요.
정말요? 강릉 사람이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어쩜 좋아.
<laughs>
안녕하세요. 사입니다.
예쁘네.
이쁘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아니, 스카이베이도 잘 지었네. 이뻐.
이게 건축물이 시간이 지나면 같이 어우러져서 하나의 풍경이 되는 것 같아.
하늘의 달, 저기랑 물에 비친 달.
하늘이랑 저기랑 그리고 물에 비친 달.
그건 안 하냐? 술잔에 비친 달, 님의 눈에 비친 달.
<laughs> 오.
와.
아, 네. 아, 이렇게 보면 이쁘다.
자, 저희 지금 3일 만세탑 쪽에 주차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반 바퀴만 돌아볼 생각이에요. 뛰고 싶은 사이는 뛸지도 몰라요.
<laughs>
어느 스팟에 제일 많이 몰려있을까?
저기 이제 달 앞에 많을 것 같은데.
보이려나?
늠름한 자태를 뽐내고 있구나.
여기 있다.
작년에는 3.1 기념공원 주차장 주변에만 버섯 모양, 하트 모양 등을 달아놨는데 올해는 전체에다가 등을 다 달아놨다네.
물고기 뛰는 소리 들린다.
오늘 오후 6시에 개막을 알리는 퍼레이드가 캘리그래피 공연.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유튜브?
그거 사람들이 막 띵 하는 거 있잖아.
그건가?
지금부터 우리는 관광객 모드야. 야, 경포다!
이야.
<laughs> 여러분, 경포예요. 살곰.
살곰.
와. <laughs>
근데 이제 말하는 게 현지.
말한 게 관광객 모드로 가려고 했는데 말이 누가 봐도 현지인.
<laughs> 근데 사투리 많이 안 쓰지 않나?
<laughs>
우리 사투리 많이 안 쓰지 않나?
그거 우리 생각인 것 같아. 강릉은 이 화장실 문화가 진짜 자부합니다.
잘 돼 있더래.
자부합니다. 전국에서 최고야, 최고. 이 안에 장지들도 다 갖추어져 있어, 대부분. 와.
장지.
근데 이 호수가 둥글잖아, 그치? 어디서 봐도 똑같을 것 같은데 어디서 봐도 달라.
맞아. 내일은 시민들이랑 다 같이 강강수월래를 한다는데
응. 여기서? 여기서?
저쪽 축제 하는 데서 하지 않을까?
야, 여기서 손잡고 해갖고 경포 호수를 전부 다 손잡고 강강수월래 하면 엄청 웃기겠다.
아무튼 여기 경포. 아니. <laughs> 이렇게 동그랗게 다 둘러싸.
호수가 동그라니까.
와, 진짜 볼만하겠다 그러면.
<laughs> 괴기.
진짜. 와, 진짜 볼만하겠다.
오, 근데 내일 비 온다 했잖아.
비 맞으면서 이제 낭만이죠.
낭만.
아, 그치. 낭만이란 비를 맞는 거야?
응.
너무 어둡다, 화면이.
난 낭만적인 거 옛날에 엄청 좋아해가지고 맨날 아, 낭만적이다 이거 입에 달고 살았는데 초등학교 때.
나도 입에 달고 살아. 너한테 옮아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렇답니다.
내일 정말 재밌겠다 그러면. 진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전부 다 근데 많이 참가해야지 이게 다 하나가 되는 거잖아.
그렇지. 아니야. 이걸 다 <laughs> 손잡고 다 맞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그 강릉 시민 다 모여야 될 것 같은데요.
초대형 강강수월래죠?
그렇게 하면 정말 재밌겠다.
아, 근데 진짜 웃기겠다. 재밌겠다.
강릉시에 제안합니다. <laughs>
아, 그럼 이제 드론 하나 띄워서 찍어야 되죠.
어.
경포호수를 도는 관광수월래.
<laughs>
시민 전부 다 참여해야 돼. 그러니까 그냥 하라면 안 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뭘 주는 거지.
소정의 기쁨?
만약에 <laughs> 괜찮다. 소정의 기쁨.
소정의 만족감.
낯선이와 손을 잡는.
어,
오,
썸을 탈 수 있는. 젊은 남녀들은 썸을 탈 수 있고 늙은 남녀들은 유감.
오, 오. 아, 원래는 그런 목적이 아니고 그 왜 이렇게 적은 인원인데 우리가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려고 이제 강강수월래를 하면서 먼지를 일으킨 거지.
아야.
그럼 적군이 볼 때 와, 저기 사람이 엄청 많나
아,
그거
보다.
어, 진짜?
임진왜란 때 아닌가? 임진왜란 때 아니에요, 그거? 아, 언제지?
뭐 아무튼
맞아. 이거 맞아.
몰?
전쟁할 때 했다 했어.
전시
오.
맞아.
상황이었어.
근데 이게 도로를 넓혀놨다고 많이 이렇게 넓혀놨는데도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걷고 자전거도 많아가지고 조금 좁게 느껴지네.
응. 나 20대 때는 여기가 정비가 하나도 안 됐었어. 그래서 자동차를 타고 경포호수 드라이브가 가능했어.
응.
근데 그때는 차 가진 사람들이 많지 않았잖아.
오. 음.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 중에 누가 차 가진 오빠를 사귄다. <laughs> 그러면 너도 나도 우리 여기 한 바퀴만 태워달라고. <laughs> 강릉이 생각보다가 이렇게 밤에 하는 행사들이 많잖아.
응. 아, 아까 월화거리에서도 뭐 하더라.
아, 그래?
응.
그 무슨 야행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있는데, 그러니까 직업상 늘 밤에 늦게 끝나니까 밤에 나와 볼 일이 없는데.
응. 응.
<laughs>
보름달 다 왔다.
힘들어가지고.
원래 이제 내일 모레가 추석이니까 오늘 원래 하늘에 달이 휘영청 밝아야 되거든? 근데 날이 흐렸어.
구름이 껴가지고.
비 온다 했는데 비는 안 오고 흐렸어.
그렇지만 저희 앞에 지금 다리 하나 있습니다.
보이시죠?
강릉 살면 좋은 게 되게 이런 게 많아. 심심하면 바다 가면 되고, 심심하면 그냥 호수 산책하면 되고.
맞아, 맞아.
뭐 어느 지역이나 그렇겠지만.
우리도 저기, 우리 저 달림 앞에 가가지고 또 관광객 모드 해볼까?
그래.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네.
나는 밤에 저 달을 보는 게 오늘 처음이야. 낮에는 이렇게 이제 여기 영상도 찍으러 오고 이래서 낮에는 저 달을 봤는데 밤에 이렇게 불 켜진 달은 진짜 처음 봐. 와, 요 나무가 있어가지고 개수나무 같아.
<laughs> 진짜 달 같아.
와,
구현을 잘 해놨네. 여기 인도가 아닙니다.
그래.
여긴 한국입니다.
어? 아, 들으셨나요, 방금?
네.
아니, 방금 김사위의 말을 들으셨나요? 엄청난 언어 유희.
아, 근데 어떻게 이게 토끼 모양으로 보여? 어.
아니, 이거 달 아니고 지구 아니야?
어? 그리스로 마시나. 이렇게 받치고 있는 거.
응.
<laughs> 진짜 파여 있어.
아, 비네.
여러분,
여러분,
모두 모두
부자 되세요.
살고 살고.
살고 <laughs> 살고.
<laughs> 오늘 보름달 인기 많습니다.
아, 뒷면도 구현이 돼 있네. 진짜 뒤에도 그 뒤에 모양으로 돼 있네. 그 엄청나게 송송송 뚫려 있는 걸로. 그래서 앞 모양이랑 뒷 모양이 다르거든, 다리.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laughs> 꼭 이렇게 동상들이 있다?
이 동상들이 그거야. 홍길동전 이야기야.
오, 다?
김치전, 파전, 애호박전,
피곤해요. 들으셨나요? 이게 마이크에 들어갔을까?
농상전.
이제 축제장 가까워 오니까.
똥이 마렵대요. <laughs> 지금 급하게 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laughs> 길치에겐 낮의 길과 밤의 길이 다른데 지금 밤의 길이라서 여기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어요. 관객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견우와 직녀?
아, 견우직녀 같아, 그치?
응. 오작교.
여기는 뭐지, 이거는? 아, 12간지다. 일로 와.
아. 자축인묘진 사오미 신유술에.
여기다. 토끼 너무 귀여워.
어머. 한지로 만든 고가 예술 작품이래.
오, 이게 한지공예구나.
이거 어떻게 한지로 만들었지?
너무 신기하다.
아까 비가 좀 왔는데
오!
잘 버텨있네.
저기는 뭐야? 저기도 무슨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
도깨비?
설화 같은 걸 이렇게 해놨나 봐, 그치?
예, 하여튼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강릉이 낳은 가수 한승기.
아. 오늘 등 소진. 내일 6시에 오세요. 9시까지 운영하고요.
우와! 멋있다.
예쁘네요.
우리 다시 돌아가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겠는데?
그게 더 빠를까?
그게 더 빠를 것 같아.
응. 소원등을 아까 거기 부스에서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달아놨네.
아, 여기다 거는 건가 보다.
하지만 오늘 소원등은 소진.
구독.
강릉김씨. 로또 1등.
행복하게 살자. 거의 대부분 가족 건강이다. 그러면 이제 행사 끝날 때쯤 되면 여기 진짜 이쁘겠다. 등 터널이 완성되겠다, 그치? 사람 진짜 많다.
캐릭터 등도 있는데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네.
소세지?
<laughs> 해충 기피자의 자동 분사기.
해봐.
넙.
해봐. 이거 등축제 이번 주 수요일까지 한대. 그럼 이 추석 연휴 내내 하는 거네?
연휴 내내.
가족들하고 여기 와서 다 소원등 달고 막 이러면 좋겠다.
딱 기간을 맞춤 맞게 잘했네.
운동화 봤어? 혁신적인 운동화?
제16회 강릉 커피축제 2024년 10월 24일 목요일부터 27일 일요일까지 이루어집니다. <laughs>
누가 지금 찢어놨네.
그러게. 2024 경포호수 선셋 스테이지 8월 10일, 10월 5일 매주 토요일 우리 옷 9월 13일, 9월 13일 지났어요.
지난
그리고 우리가 온 경포 등축제.
저 축제장에 불빛 막 이렇게 멋있다. 낭만적이다. 우리 이제 여기서 이제 주차장까지 갈 거고요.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안녕.
살곰
살곰.
해피 추석.
해피 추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도 많이 받아요. <laughs>